안녕하세요, 유매드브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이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다이브, 정글러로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다이브가 물 흐르듯이 되지 않으면 사실 높은 티어로 가기에는 조금 절망적이죠. 이거를 무조건 배워야 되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이브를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은지 좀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이제 이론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다이브의 목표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다이브는 기본적으로 웨이브가 쌓여서 이 포탑에 박히면 다이브를 통해서 적을 잡아내고 이 미니언을 적이 먹지 못하게 함으로써 적은 성장을 못하게 되고, 그 다음에 오는 미니언을 우리 팀이 수급함으로써 우리 팀은 성장을 하고 적 팀은 성장을 못하게 되니까 그 갭이 벌어지는 거겠죠. 일단 그게 목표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적을 잡아낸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냥 빠져서 뭐 정글 돌고 하는 걸까요? 아니죠. 포탑 압박을 하면서 뭐 포탑 골드를 뜯을 수 있으면 뜯고 포탑 체력을 좀 낮춤으로써 포탑 압박을 넣는 거겠죠. 그러면 포탑 압박을 넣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포탑을 압박 넣게 되면 적은 당연히 이 커버를 오게 되겠죠. 그럼으로써 뭐 정글이던지 아니면 top이라든지 이렇게 커버를 오게 되면 이제 그 빈 공간이 생기는 거니까 그 빈 공간에 침투를 해서 시야를 잡고 이제 적을 또 잡아낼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다이브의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로 설명하면 참 간단하죠. 그런데 이 다이브를 할 때 이 성공 확률을 좀 올려주는 요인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듯이 적이 피가 50% 이하다 그러면 거의 다이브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두 번째로는 궁이 있어야 된다. 궁이 있어야 된다고? 그럼 나는 레벨 5면 뭐 다이브를 못하는 건가? 그게 아니라 우리 팀에 궁이 있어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궁이 있으면 다이브를 한다. 내 궁뿐만 아니라 우리 팀이 궁이 있다. 탭키를 눌러보고 우리 팀이 초록색 동그라미가 나와 있다면 이제 다이브를 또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거겠죠. 세 번째로는 인원수의 이점입니다. 예를 들어 적이 솔킬을 따였다거나 아니면 적이 싸우다 죽었다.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 팀이 미드에 4명이 있어. 적은 뭐 2명이나 3명이 있어. 그러면 또 다이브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올려주는 거겠죠. 그리고 적이 스펠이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또 다이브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러가지 요인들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영상을 통해서 보면서 게임을 터트려 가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몇 가지 영상들을 모아왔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미니맵을 통해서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딱 들어야 될까요? 3초 안에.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는 야스오가 정 레드 쪽에 있는 거 보니까 발이 풀려있네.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뭔가를 했을 때 도와줄 수 있겠다. 두 번째로는 시비르가 타워 압박을 혼자 빡세게 놓고 있네. 이거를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이제 적 입장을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적이라면, 내가 적 정글이라면, 내가 적 라이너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니, 시비르가 저렇게 혼자 라인을 파밍하고 있다고? 이거 막아야 돼 라고 하고 오겠죠. 그 생각을 읽고 미리 다이브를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서 라인 압박을 넣는 거죠. 그러면은 적은 이걸 당연히 막아야겠죠. 그럼 오게 되고 이렇게 렌즈 돌려주면서 바로 잡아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너 혼자 있지? 우린 4명이야. 인원수의 이점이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이브를 통해서 잡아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듯이 궁이 있었죠. 궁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론에서 설명했듯이 궁이 있으면 다이브를 계속 시도해봐라 라는 것이 여기서 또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다이브는 어떤 이론이 적용됐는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칼리가 피가 50% 이하네. 그죠? 그리고 웨이브가 박혀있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다이브를 하고 플래시를 통해서 도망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아칼리가 텔포 점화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이건 확실히 잡아낼 수 있겠다. 피가 50% 이하기 때문에 잡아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이브를 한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라인 같이 좀 정리해주고 이렇게 정리해주고 집을 가면은 완벽한 다이브가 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tier와 고tier의 차이점은 이런 거는 둘 다 알고 있어요. 아, 피가 없으면 다이브를 해야 되는구나는 알고 있지만 이 미니맵을 클릭해보고 먼저 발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고tier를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빨리 캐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도 다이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자, 여기서 딱 봤을 때 빅 웨이브가 지금 포탑 앞에 박히기 일보 직전이었고 우리 팀이 궁이 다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다가가서 천천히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되는 게 죽어도 되는 다이브가 있어요. 이 죽어도 되는 다이브가 뭐냐면 적이 두 명이 죽고 아군 한 명이 죽었어. 그렇지만 우리 팀이 미니언을 수급할 수 있고 타워 압박을 넣으면서 타워 골드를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적은 킬 하나밖에 못 먹지만 우리 팀은 킬도 먹고 포탑 골드도 먹고 미니언 경험치, 미니언 골드 이런 것까지 다 수급할 수 있으면 그 교환을 했을 때 우리가 훨씬 이득이라면 죽어도 돼요. 그러니까 강제로 다이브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끝까지 타워 압박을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이렇게 다이브를 성공하고 어떻게 해요? 타워 압박을 넣는 거예요. 이 저티어 분들을 보면은 타워 압박을 끝까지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거의 목표가 뭐냐면 타워를 밀면서 적이 오게끔 유도를 하는 거예요. 인원이 bottom에 배치될 수 있게끔. 지금 아무도 안 오죠? 아무도 안 오네? 난 끝까지 타워 밀 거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타워 밀고 미니언까지 수급을 하면은 적팀은 우리 아펠리오스 한 명만 먹었지만 우리는 타워와 미니언까지 다 먹었죠. 근데 이제 비에고가 백업을 와서 플래시로 도망치고 여기서 이제 궁까지 빼면서 엄청난 이득을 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느끼셔야 되는 거, 아, 다이브라고 다 살아야 되는 건 아니구나. 한 명이 죽더라도 뭐 이득을 크게 볼 수 있으면은 죽더라도 좀 다이브를 시도해봐야겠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살았으면은 타워와 미니언을 끝까지 먹어주면서 적이 오는 순간 빼야겠구나까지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이론이 포함이 됐을까요? 자, 자, 제일 중요한 거, 일단 시야를 먼저 잡아주는 거예요. 시야를 잡아주고, 근데 리신이 궁이 없는데 레벨 4인데요? 근데 이제 잘 보시면 미드가 6렙이에요. 신드라가 궁이 있기 때문에 정글러는 우리 팀 라이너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top갱을 가면 우리 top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미드갱을 가면 미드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아, 미드가 궁이 있네? 여기서 스턴 맞추고 궁 넣으면은 반피 정도 깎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내가 QQ 해서 E 맞추면 잡을 수 있겠다까지 연결이 되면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살짝 대기 쳐주면서 지금 라칸이 올라와 주는 게 확인이 되니까 끝까지 대기해주는 거죠. 자, 아리는 이 미니언 포기 못하죠. 끝까지. 그럼 죽어야죠. 여기서 CC기 맞으니까 Q 맞추고 잡아내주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배운 게 뭐예요? 아, 우리 팀 궁을 좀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적팀이 많아, 그런 게 없을 때는 좀 잡아볼만 하겠구나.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들이 연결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적 서폿이 사라졌다는 걸 보고 우리 팀 쪽으로 뺐죠. 그 다음에 아까 시야를 잡아놔서 어떻게 돼요? 탈론이 올 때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 나오는데요. 일단 적 애쉬가 죽었죠. 죽었고 여기서도 사일러스가 죽었어요. 자, 죽었어. 그러면 지금 애쉬와 사일러스가 없을 때 여기서 해야 되는 건 뭘까요? 뭐 전령각이, 적 블루 쪽 시야 먹어야 되나? 뭐 그런 게 있겠지만 여기서는 가장 간편한 게 뭐냐면 옆으로 돌아가지고 이 타워를 막으려고 하는 사람들 잡아내야 됩니다. 압박을 넣어주면 돼요. 끝까지. 자, 이런 애들 있죠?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원수의 이점을 좀 잘 살린 거죠. 자, 플래시 빠졌으니까 리신 또 잡아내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느끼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포탑을 치면은 적팀은 포탑을 못 부수게 하기 위해서 모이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 팀이 CC기가 연계가 되겠다 싶을 때는 이제 돌아가지고 대기해주다가 커버 오는 순간 바로 잡아내는 거죠. 사실 이게 어려워 보이지만 굉장히 많이 쓰고 또 몇 번 하다 보면 되게 쉬운 다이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것 좀 보고 느끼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인원수의 이점이 있죠. 우린 3명이에요. 그 다음에 전령을 풀었고 천천히 라인을 밀어주는 거죠. 자, 라인 압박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적팀이 이거를 막으려고 했다. 그럼 바로 다이브 각이겠죠. 하지만 적 세라핀도 죽지 않기 위해서 쭉 빼버렸죠. 이럴 때는 타워 압박을 끝까지 해주는 겁니다. 언제까지? 적 정글이 올 때까지. 그래서 인원수의 이점을 잘 살릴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미드를 밀고 라인을 밀어버리면은 이제 적 세라핀은 그 라인을 받아먹기 위해서, 성장을 밀리지 않기 위해서 미드에 묶여버리는 상황이 발생하죠. 그때 다른 라인에 가서 또 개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라핀은 없고 또 그 인원수의 이점을 살려서 적팀을 압박을 할 수 있는 거죠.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라인을 같이 좀 밀어주죠. 밀어주고 또 전령을 풀어줍니다. 전령 풀어주고 어떻게 할까요? 끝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지금 정글 왔죠? 커버 왔죠?
끝까지 밀어주면서 살짝 빼주고, 적정글은 또 미드에 묶이게 되니까 우리 top은 또 안전하게 빡세게 라인을 밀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칼날부리 쪽 시야. 그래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미드 타워를 압박하면 어떻게 돼요? 적이 미드에 묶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때 시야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시야를 안전하게 잡을 수 있어요. 왜? 적은 미드에 묶여있기 때문에 어디론가 이동할 수 없어. 내가 암살당할 위험이 없잖아요. 이때 가서 시야를 잡아주게 되면은 적의 동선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적이 어떤 플레이를 할지 또 미리 짐작이 가능해서 거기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게 되니까 꼭 미드 압박하고 적을 부른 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시야까지 잡아주면은 굉장히 완벽한 플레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는 죽어도 되는 다이브를 좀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면은 적팀이 피가 굉장히 낮고 우리 팀 인원수가 훨씬 좋죠. 왜냐면 에코 비에고가 죽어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적을 죽이고 난 후에 포탑골드 미니언까지 손에 입힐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때는 그냥 죽어도 돼요. 강제로 그냥 이렇게 압박을 넣는 거예요. 이런 압박이 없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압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루시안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적팀 루시안은 이 미니언들을 다 못 먹게 되고 그럼 성장을 못하게 되죠. 우리 팀은 포탑골드 뜯을 수 있고 그 다음 웨이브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또 성장 격차가 굉장히 벌어지게 되는 거겠죠. 내가 죽더라도 이게 킬 교환을 하면은 우리 팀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더 많다고 하면은 그냥 죽어도 돼요. 좀 강제로 압박을 넣으면서 다이브를 좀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지금 미니맵을 통해 보시면은 리신이 끝까지 라인을 밀어넣고 있어요. 이 말은 다이브를 하려는 거겠죠. 이때는 무조건 뒤를 봐줘야 돼요. 뭐 정글 먹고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집에서 여기까지 달려가지고 왔죠. 지금 리신 풀 빠졌죠. 그래서 여기서 잡아내주고 역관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이브 방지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다이브 방지할 때는 적팀이 라인을 좀 계속 우겨 넣는다, 정글이 같이 라인을 민다는 걸 본 순간 여러분들은 바로 뒤를 봐줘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다이브 방지를 한번 볼 텐데요. 아까 전에 뭐라 그랬죠? 우리 팀이 다이브를 당할 것 같으면 정글 먹을 게 아니라 무조건 뒤부터 먼저 봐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펠리오스가 피가 굉장히 낮고 우리 팀 서포터도 굉장히 낮아요. 그 다음에 아군이 스펠이 둘 다 없어요. 그리고 적팀이 라인을 빡세게 압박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다이브의 신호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저없이 뒤를 봐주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를 봐주는 거죠. 살짝 돌아가지고. 그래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그냥 정글 돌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두꺼비로 가는 게 아니라 일단 다이브 방지를 먼저 하고 우리 팀이 안전해지는 걸 보고 jungling을 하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칙을 꼭 지킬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여기서도 트런들 bottom dive를 한번 볼게요. 지금 우리 팀 인원수 미드가 같이 와줬고 적팀은 피가 없는 상황. 룰루를 잘라내야겠죠.
이렇게 피가 없는 적들을 캐치해가지고 다이브를 좀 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웨이브가 굉장히 크죠. 이때는 그냥 가서 죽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각들이 대부분 다 알아요. 아는데 문제는 그걸 빠르게 캐치를 못하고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과감하게 이렇게 다이브를 좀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bottom dive 한번 또 볼 텐데요. 지금 보면은 적팀이 피가 굉장히 낮은 상황이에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피가 굉장히 낮은 상황인데 이때는 정글을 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이브 각이 나오면 빨리 달려줘야 돼요. 일단 다이브 하고 정글 돌아도 안 늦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바로 이게 피가 없는 걸 보고 다이브를 하러 가는 거죠. 여기서 천천히 CC기 넣고 잡아주고 무리하지 않고 빠져나와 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캐치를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 다이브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여러분들 이제 좀 감이 많이 오시죠? 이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다이브 영상도 많으니까 이 빅 웨이브라던가 이런 걸 좀 잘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이 다이브의 신호탄은 정글이 갑자기 라인을 같이 민다. 정글이 같이 라인을 밀면은 이건 다이브의 신호탄입니다. 두 번째로는 적팀이 빅 웨이브를 쌓기 시작한다. 이것도 다이브의 신호탄이에요. 세 번째로는 적이 궁이 있는 상황이다. 적이 궁이 있고 아군 피가 50% 이하다. 이것도 다이브의 신호탄이죠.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뒤를 봐줘야 된다. 이것도 마지막쯤에 영상에서 느낀 점이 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피가 50% 이런 거를 빨리 체크를 해야겠다. 우리 팀 궁을 좀 활용할 수 있어야겠다. 그런 걸 잘 캐치해서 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